지난 1일에 윤 전 대통령에 대한 1차 체포 시도 무산 이후에 2차 영장 집행을 앞두고 특검과 윤 전 대통령 측 간의 신경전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윤 전 대통령이 구치소 내에서 완강히 버티는 상황이 되자 특검이 어제 8년 전 최서원 씨, 개명 전에 최순실 씨로 잘 알려져 있죠. 국정농단 특검에 출석할 당시 상황까지 소환해가면서 압박에 나섰는데요. 먼저 특검이 소환한 8년 전 상황이 뭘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순실 씨 여전히 생각하십니까?
네, 어린 손주와 손자까지 얼마나 피해겠다 그러고 이 땅에서 죄를 지켜 살게 해야겠다는 게 자유민주주의 특검이 아닙니다. 이거는 너무 억울해요. 우리 애들까지 다 어린 손자까지 이렇게 하는 거는.
저 상황을 특검이 언급을 한 겁니다. 1차 체포영장 시도 당시에 직접 구치소에 갔었던 문홍주 특검보가 어제 언론을 대상으로 이제 직접 브리핑을 했는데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당시 최순실 씨가 입장하면서 이러저러한 억울하다는 얘기를 했고 그 옆에 청소 아주머니가 이제 욕설을 하는 모습이 지난 8년 전에 벌어졌던 상황이었는데 저 상황을 이야기한 거죠. 특검이 이번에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이야기를 왜 했을까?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나오고 있고 혹시 직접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으나 당시 청소부 아주머니의 표현을 빌려서 윤 전 대통령을 비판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 그 반응을 저희가 한번 짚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성태 대표님, 특검이 저런 좀 욕설에 가까운 표현을 뭐 빌려 쓰긴 했습니다만 사용한 것은 어떤 의도라고 보시나요?
내란 특검의 문홍주 특검보 같은 경우는 2017년 당시 그러니까 박영수 특검이 이끌었던 그때 특검 팀장이 이제 윤석열 지금 전 대통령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렇게 최순실 끌어낼 때는 당신이 이렇게 강제 구인을 해냈잖냐. 지금 왜 특검 이렇게 출석 요구하고 또 그 체포영장까지 발부 받아가지고 인치를 하려고 하는데 왜 협조 안 하냐.
네.
최순실 당시 청소 아줌마한테 어떤 소리 들었냐. 연병하고 있네. 이거는 한마디로 결론은 이제 문홍주 특검보가 2017년 당시 윤석열 특검보가 이렇게 최순실을 갖다가 그 특검 수사를 위해 구인했을 당시 그걸 소환한 겁니다.
네. 네.
소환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특검 입장에서는 지난번 1차적으로 이제 강제 구인을 실패하고 난 이후에 언론 플레이를 해버렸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수의도 입지 않고 그냥 속옷 차림으로 이 전 세계에 이게 외신에 또 타진되면서 대한민국 국격이나 품격은 뭐 이게 상당히 참 우스꽝스러운데, 그러니까 끌고 나오려는 특검 입장이나 끌려 나가지 않으려고 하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나 그러니까 과거에 MB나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바로 이런 상황에서 별도의 이제 구치소 내에 수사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현장 방문 조사라는 걸 했어요.
속옷 차림으로. 네. 현장에서 이제 수사를 했었죠. 네.
그런 방식이 있는데 끝까지 이렇게 대한민국 전 대통령 아무리 윤석열 전 대통령 잘못했지만은 그 정말 참 그 참담한 모습을 <laughs> 외신에 굳이 보여주는 게 그 대한민국의 지금 현재 특검의 역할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생각을 해보죠.
네. 그러니까 방문 조사라는 방식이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끌어내겠다라는 의지를 강하게 보여준 것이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7일까지가 체포영장 기한인데 그 기간 사이에 내일은 김건희 여사의 소환 조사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내일을 제외하면 오늘 혹은 마지막 날인 7일, 이제 목요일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강력하게 이번에 과거 8년 전 당신이 수사팀장으로서 최순실 씨를 강제 구인 인치했던 것처럼 우리도 끝까지 해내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 것 아닌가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는데 양은광 변호사는 어떻습니까?
그 일종의 요즘에 유행하는 말로 그 거울 치료라고 하죠.
거울 치료.
네, 그런 효과를 노리고 아마 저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당신이 영장에 집행에 불응을 하는데 이 8년 전에 본인이 수사팀장이었을 때 저렇게 최서원 씨를 강제로 끌고 나왔었다. 근데 왜 지금 이 영장 집행에 불응하느냐, 이제 이런 취지로 읽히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 굳이 또 그때 당시 청소아주머니의 말까지 인용을 했는데, 근데 사실 제가 취재한 상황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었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특검에서는 당시 이제 체포영장을 이용해서 물리력 행사라는 것은 이 구치소 안에서 안 나가려는 사람을 강제로 끌어냈다, 이제 이런 취지로 지금 들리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당시에 수사 관계자들을 요새 좀 취재를 한 바로는 그때 당시 최서원 씨는 영장을 보여주니까 구치소 안에서는 이렇게 크게 저항 없이 나온 것으로 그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네. 아하. 그러니까 물리력을 안에서는 동원하지 않았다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는 영장 보여주니까는 크게 저항 없이 나왔고, 저 이렇게 지금 같이 개호 담당자들하고 같이 지금 특검 사무실에 들어가는 상황은 저거는 체포영장 집행이 아니더라도 이게 지금 수형인이 밖으로 나오게 되면은 저렇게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왜냐하면 도주 우려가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상황에서 뭐 기자들이 있고 그러니까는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쇼잉을 한 것이죠. 이곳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청소 아주머니가 마침 그곳에서 이제 그 말을 해서 저게 지금 <laughs> 회자가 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뭐 어떤 수사 담당자들한테 제가 지금 들은 거로는 어제 특검부가 얘기한 상황은 다소 다른데, 아무튼 굳이 이제 그 상황을 끌고 와서 우리도 영장 집행을 그렇게 당신이 했던 것처럼 강행하겠다, 이제 그런 취지로 지금 얘기를 한 건데, 김성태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사실 이 공권력을 가진 특검하고 이 지금 피의자 상황인 윤 전 대통령하고 결국 강대강으로 부딪히면은 그야말로 볼썽사나운 상황밖에는 지금 예상이 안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서로 이 타협책을 찾아서 좀 이렇게 좀 부드러운 방식으로 해결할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양은경 변호사께서 취재하신 바에 따르면 적어도 당시 8년 전에 이제 최서원 씨, 최순실 씨를 구치소에서 특검 수사 공간으로 데리고 나오는 과정에서 물리력은 없었다. 물리력 행사는 없었다. 그런데 마치 지금 특검이 과거 윤석열 전 대통령이 수사팀장 시절에 최순실 씨를 강제 구인하는 과정에서 물리력을 행사한 것처럼 얘기를 해서 우리도 당신이 했던 것처럼 물리력을 행사해서라도 꼭 끌어내서 수사를 받도록 하겠다라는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라는 취재들을 바탕으로 한 입장을 지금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도 이 물리력 행사와 관련해서 특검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냐 하면 구치소 교도관들에게 이렇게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물리력 행사를 포함한 특검의 체포영장 재집행에 적극 협조하라. 그러니까 법에 따르면 검사가 지휘를 하게 돼 있고 그 지휘를 받은 구치소 교도관들이 이제 수용소 안에 있는 재소자를 바깥으로 끄집어내게 돼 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물리력이 발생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한 교도관들이 적극적으로 행사를 하지 않는다라는 것에 대한 비판을 하면서 검찰이 지시하고 특검이 지시하면 그 물리력 행사를 적극적으로 협조하라라고 법무부 장관이 구치소 교도관들에게 지시를 한 겁니다. 김성수 변호사님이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네, 일단 이 부분 관련해서 일단 교도관이 이제 쟁점이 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형사소송법을 보면 이 영장에 대해서 이 구치소에 있는 수용자에 대한 영장 집행은 이 검사의 지휘에 의해서 교도관이 집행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교도관이 집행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쟁점이 되는 이 법 조문이 형집행법 100조에 있습니다. 이 100조 1항을 보면 이 강제력의 행사를 할 수 있는 요건을 규정을 하고 있고 이게 7가지 정도가 되는데 뭐 도주라든지 이 자신 스스로에게 위해를 가할 우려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 이 5호를 보면 여기에서는 이 위력으로 교도관의 정당한 직무 집행을 방해하는 때, 그리고 또 7호에서는 그 밖에 시설의 안전 또는 질서를 크게 해치는 행위를 하거나 하려고 하는 때, 이런 경우에 이 요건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강제력의 행사가 가능하다는 쪽에서는 이 요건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것을 좀 해석하는 것은 신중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나오다 보니까는 교도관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집행이 가능한지에 대한 우려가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고, 그렇다 보니 실제 집행을 하는 교도관의 입장에서 이 부분에 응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실제 집행이 어려울 것이기 때문에 지금 법무부 장관이 이야기하는 것은 이 교도 쪽 이 부분이 결국에는 법무부의 이 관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 법무부의 소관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법무부 장관이 교도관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부분은 이런 부분에 대한 해석을 조금 더 신중히 검토해달라 이런 취지인 것으로 보이는데,
네. 그러니까 요건이 충족되지 않더라도 장관의 지시니 지시에 따라라 이런 메시지로 해석이 가능한 건가요?
그렇게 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법무부 장관의 메시지는 이 체포에는 이런 물리력 행사가 포함된다는 취지이고 또 형집행법상의 이 해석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해석이 명확하지 않아서 교도관들이 집행에 좀 어려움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쨌든 조금 더 적극적으로 검토해달라는 취지인 것으로 보이는데, 다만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결국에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되면 이에 대해서는 이 당사자가 이 부분 법률적인 이 쟁점에 들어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가요?
그렇다 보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사실 이 형집행법 얘기가 이제 그 김현우 구치소장도 그때 민주당 의원들 찾아갔을 때 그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가 물리력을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뭐 당사자가 자해 위험이 있거나 난동을 부릴 때 이런 때만 쓸 수 있다라고 해서 이제 교도관들이 물리력 사용하는 건 좀 불가능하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어제 이제 특검 얘기로는 아니 체포영장이 있는데 그 법이 그렇게 적용이 안 된다.
네.
영장의 힘으로 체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법에 정한 건 상관없다. 이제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 영장을 집행해야 되는 교도관들 입장에서는 조심스러운 거죠. 왜냐하면은 이 구치소에서 인권 침해 진정이 제일 많은 기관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저도 그런 편지를 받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뭐 구치소에서 교도관이 나를 갖다가 뭐 계속 뭐 인권 침해를 했다, 뭐 무슨 운동 시간을 안 줬다. 그러니까 이게 <laughs> 교도관들 입장에서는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운 거예요. 특히나 그 대상이 전직 대통령이고 하다 보면은 이번에도 사실 뭐 장관까지도 나서서 물리력 행사해라, 문제 없다, 법적으로 문제 없다라고 하지만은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 굉장히 조심스럽기 때문에 과연 전직 대통령의 팔다리를 그야말로 끌고 나올 수가 있을지 이거를 좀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지금 교도소에, 구치소의 교도관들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요건들이 있으니까 그 물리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 상황에 대한 요건들이 있으니까 그게 이제 자해 위험이라든지 여러 가지 난동이라든지 물리력이 동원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서는 물리력을 행사할 수 있는 요건이 충족된다라고 볼 수 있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 윤 전 대통령이 지금 특검의 어떤 그 지시에 체포에 불응하고 있긴 합니다만 이게 물리력을 동원할 정도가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판단은 아직까지 구치소에 근무하는 교도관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정도는 아니다라는 판단이 있어서 물리력을 아직까지는 행사하지 않은 듯해 보이고 특검의 입장에서는 체포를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물리력이 동원되지 않을 수 있느냐라는 입장까지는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법무부 장관도 특검의 체포영장 재집행에 적극적으로 협조해라라는 구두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 재집행에 들어간다면 이번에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저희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